안녕하십니까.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 보, 보실 매물은 청도군 이서면에 위치한 농가주택과 농지 일괄 매매 매물 되겠습니다. 귀농 귀촌을 고민하시는 분들, 직접 농사 지으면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구조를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이 차로 도로에서 오늘 주택으로 들어가는 대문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해서도 이렇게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부분은 어, 마당의 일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천천히 들어가면서 이렇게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기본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청도군 이서면 서원리가 되겠습니다. 총 두 필지로 이루어졌습니다. 대지가 한 필지, 답이 한 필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중 농업진흥구역에 속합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농업진흥구역은 실경작 목적이 분명한 분들께는 오히려 토지관리와 활용면에서 안정적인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창고 부분입니다. 요 다 건축물 대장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창고고, 여기 창고 또 두 군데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야외에 또 화장실이 하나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보일러실입니다. 자, 이곳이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물건 굉장히 많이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곳이 보일러실인데 보일러실 따로 열어보지는 않겠습니다.
예, 이곳도 역시 창고입니다. 여기 슬라브 지붕으로 이렇게 이 층에 옥상으로 올라가는 이런 계단이 있습니다. 제가 따로 이 층 옥상으로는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 부분, 지금 바로 주택가 붙어 있는 이 토지 부분입니다. 토지 부분 이렇게 보면은 저 끝부분에도 이렇게 도로가 삼, 사 미터 도로 잘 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면적 및 토지 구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대지가 오백구십 제곱미터 약 백칠십팔 평입니다. 답이 구백팔십삼 제곱미터 약 이백구십칠 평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곳 이 답이 이백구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총 면적은 천오백칠십삼 제곱미터 약 사백칠십육 평입니다. 주택과 농지가 한 울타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조라 생활과 경작을 동시에 하기에 동선이 매우 좋은 그런 편입니다. 굳이 차 타고 이동할 필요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 실제로 살아보면 정말 편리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도로 접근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의 큰 장점 중 하나가 이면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택 쪽은 조금 전 보신 대로 이 차로 대로변과 잘 접하고 있고, 농지 쪽은 폭 약 삼, 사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활 접근성 좋고 농기계 출입도 수월하고 향후에 활용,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있으면 소재지와도 아주 가깝습니다. 면소재지 인접지역이라 생활 인프라 이용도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
입지 및 주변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리 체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서면 소재지까지는 약 사백 미터로 약 삼 분 거리, 팔조령까지는 약, 약 칠 킬로미터 팔 분 거리, 청도 아이씨까지는 약 칠 킬로미터 십삼 분 거리, 청도군청까지는 약 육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대구 경산 쪽 이동도 무리가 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주택 밀집 지역이 아닌 분리된 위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면 소재지하고 인접해 있고 그래서 사생활 보호는 뛰어나고 고립감은 전혀 없는 아주 균형 잡힌 입지가 되겠습니다. 주택 방향과 일조 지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일조량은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아침 햇살부터 오후까지 집안이 밝고 따뜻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농지 또한 배수 좋고 햇볕 잘 들고 경작 여건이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밭작물 재배 원하시는 분들께는 입지 조건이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건축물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건축 면적은 백삼십오 점 사일 제곱미터, 약 마흔한 평입니다. 주택이 칠십 점 사일 제곱미터, 약 스물한 평, 창고가 육십오 제곱미터, 약 스무 평입니다. 주택 내부 구성으로 보면은 방 두 개, 거실과 주방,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이 완료되었습니다. 깔끔하게 손볼 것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거실 쪽에는 아궁이가 설치되어 있어 보조 난방, 분위기용, 전통 난방 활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주택 주구조는 시멘트, 벽, 시멘트 벽돌조입니다. 슬라브 지붕이고 높이는 약 사 점 칠 미터, 용도는 주택, 사용 승인 일자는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이십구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데크 보이실 겁니다. 데크는 주택 남쪽으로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데크에서 식사하든지 아니면 차 한잔, 농사 후에 휴식 공간으로 생활 동선에 아주 잘 짜여 있어서 실제로 거주하시면 편리함이 확실히 느껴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아궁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앞부분에 이 계단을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곳이 현관입니다. 현관이고 보시면 현관 앞에 바로 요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을 뒤라고 제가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보시면은 거실입니다. 거실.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요 거실을 통해서 데크까지 나갈 수 있는 바로 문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아궁이 보셨을 겁니다. 아궁이 이렇게 거실은 아궁이로도 이렇게 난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장판이 조금 이렇게 색이 탈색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맞은편 쪽에 보시면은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투톤, 그리고 위에는 대리석, 인조 대리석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가스레인지, 주로 가스레인지로 이렇게 취사를 합니다. 여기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여러 수납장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주방을 뒤로 하고 작은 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예, 작은 방도 충분히 크기는 뭐 괜찮습니다.
어린이든지 아니면 어른이 사용하시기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도배 상태고 모든 상태에 양호하지만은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도배 한 번 정도 하시고 들어오실 것을 제가 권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욕실입니다. 욕실이고 여기 아마 세탁기가 놓이, 놓였던 것 같습니다. 세탁기가 놓였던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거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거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만 조금만 보완을 하시면은 충분히 타일 상태하고는 양호한 그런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 보시면은 생각보다 안방이 큽니다. 창이 남측으로 나 있어서 이렇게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내부 이제 다 보신 것 같고 제가 나가서 이제 어 추천 용도와 이렇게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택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귀농, 귀촌 계획 있으신 분, 직접 농사 지으며 생활하고 싶으신 분, 밭작물 재배 원하시는 분, 접근성 좋은 농가주택 찾으시는 분, 사생활 보호는 중요하지만 고립은 싫으신 분, 집 따로 밭 따로가 아닌 집과 농지가 하나의 생활 공간으로 이어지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도군 이서면 서운리에 위치한 농가주택과 농지가 함께 구성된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제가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충분히 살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 현장 보시면은 입지, 동선, 생활 편의성 더 크게 느끼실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원하시면 언제든지 경산행운부동산 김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기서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경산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